워크북 371번 A와 B가 반응시켜 기체 C를 생성하는 반응. 계수가 A 대 1 대 1. 자, A 대 1 대 1로 반응하고 실린더 A와 B의 질량 달리하여 반응을 완결시킨 실험에서 1번 실험 자료로 해석해보면 누가 0이 되는지만 잘 보시면 됩니다. 자, X 질량, A의 질량을 Xg 놨고요. X, B의 질량을 12g 놨습니다. 전체 기체 부피를 7V로 잡았고요. 그 다음에 반응이 종결된 결과 YV 잡았죠. 그 다음에 C의 질량이 9g이 생성됐고요. 자, 1번 실험, 예, 2번 실험은 Zg을 넣고 여기 9g에다가 전체 나와 있는 자료가 반응 전의 부피가 21V, 여기는 12V. 그 다음에 C의 생성물의 질량이 27g. 이거를 변화량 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렇게 변화량을 보면 3배죠. 그러면 반응물의 양도 3배가 되고 요 전과 후의 변화량비도 3배가 나올 겁니다. 그럼 얘가 마이너스 9잖아요. 그럼 여기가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요 변화량비도 3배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되겠대. 그럼 따라서 7에서 3 빼면 4V, Y 하나 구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누가 0이 되느냐. 만약에 1번 실험에서 얘가 마이너스 12가 돼서 0이 돼버리면 요게 3배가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36이 되니까 안 맞잖아. 그죠? 그죠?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여기서 2번 실험에 B가 0이 되는 겁니다. 9. 그러면 3배 값이 3배 증가한 게 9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3이 되고요. 여기는 9g이 남지. 그럼 얘가 0이 되는 거네. 됐습니까? 그 다음에 여기 9g이 그대로 내려왔고 여기는 27g이 내려왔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질량을 줬죠? 그 다음에 여기 질량 준 거를 가지고 어떻게 바꿔? 미지수를 활용해서 몰로 바꿔요. 그러면 x 마이너스 12 0이야. 그럼 잘 봐라. 지금 9 더하기 9가 4V잖아. 이 몰로 바꿀 때 어떻게 바꾸냐면 얘를 A몰 잡고 얘를 1몰 잡고 얘를 1몰 잡으라고요. 그럼 얘가 1몰이고 얘가 1몰이 되면서 전체가 2몰이 됐죠? 2몰의 부피가 4V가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얘가 총 몇 V가 되는 거냐면 실수, 실수, 실수. 3g이 1몰이니까 9g은 3몰이지, 이렇게. 따라서 3 더하기 1이 4V가 된 거니까 7V는 전체가 얼마가 나오는데? 7몰. 자, 그럼 얘는 4몰이 되는 거고 얘는 결과적으로 3몰인 거네. 그러면 small a가 3이니까 개수는 3대 1대 1 이렇게. 됐어요. 다 구했죠? 그럼 이제 볼게요. 기역. small a가 3이고요. X 더하기 Y 더하기 Z다. 질량 구하셔야죠. 결과적으로는. 여기 지금 질량이 9g이잖아요. 자, 1번 실험을 보세요. 1번 실험. 여기 9g이 C가 생성됐는데 B가 6g 썼으니까 A는 6g 반응했겠네. 그러면 X는 6g인 거고요. 자, Y는 4 구했고, 그 다음에 Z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럼 여기가 21V죠, 전체가. 그러면 얘가 얼마냐면 3몰이니까 얘는 18몰인 거였어요. 그런데 여기가 3배 반응하니까 9몰이 반응하겠고 18에서 9 빼면 9가 남지. 그죠? 근데 여기 27g, 9g이니까 여기는 18g이 되고요. 아, 둘 다 18g, 18g이니까 더하면 36g이겠구나. 이렇게. 그럼 따라서 얘는 3 더하기, 6 더하기 3이 아니고요. 얘가 배가 고파서 그래. 고팠어. 이거. 배가 고파요. 얘는 x가 6, y가 4, z가 32가 되고요. 그러면 42가 되겠네. 그 다음에 디귿 A와 B와 C의 분자량비는 개수분의 질량, 개수분의 질량 하시면 되죠. 그럼 개수분의 질량이니까 개수가 3대 1대 1이니까 6g, 얘는 몇 g 쓴 거야? 4분의 1이니까 3g, 얘는 몇 g 쓴 9g이 생성된 거네요. 이렇게. 그러면 따라서 2대 3대 9가 되는 거지. 근데 왜 분자량비가 2대 3대 5가 다 틀렸을까요? 6g에다가 y가 4에다가 z가 36이나 맞는데, 그러면 6 더하기 4 더하기, 아, 얘가 36이었구나. 아, 정말 36이었구나. 그럼 46이 맞네. 그럼 정답은 니은이네요.